게임을 시작합니다.
저라데씨?
예.
삼일화 정윤종 경기만 보고 튀실 건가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승자는 일 세트 대결입니다. 테란 이재호 선수의 이재호 선수 한 시.
아, 근데 아, 한 시가 테란이 나오네.
오늘 변현제 선수를 누르고 올라왔습니다. 이에 맞서는 정윤종 선수 일곱 시에 김지성 선수를 무너뜨리고 승자전 기회를 얻었습니다.
예, 전혀 생각을 못했을 겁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이 어려운 조를 변현제 선수 스스로 만들어냈었으니까요.
네, 정말 힘든 대결, 어려운 상대들과의 그 대결에서 승리를 따내고 올라오는데 이 두 선수가요, 에이에스엘에서는
이클은 일 대일 맵입니다. 저, 저라데씨.
아, 맞네요. 아, 이클립스구나.
그렇습니다. A,
처음 만났어요.
네.
일 대일이죠.
에이에스엘에서 온라인상에서의 상대 전적은 이 대 일로 올해 기록은 그렇게 지금은 잡혀져 있고,
인정.
어, 저거 게이트 저기에다가 짓는 건가?
다른 대회에서 두 선수가 맞붙었을 때는 열 번 정도 맞붙어서 상대 전적은 오 대 오입니다.
앞마당?
네.
정윤종 선수는 오, 오 이거 예, 가스러시에 대한 그런 예, 대비 보통은 받아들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가스가 타이밍이 좀 빨라요.
맞습니다.
이러면 자연스럽게 이제 팩더블로 가지 않을까.
상황. 일찌감치 지금 찌르면서 안쪽 상황에서 빈틈을 좀 노려보는.
네.
이래서 아,
정윤종은 기분 좋죠.
끌려가지 않겠다라는 의미로 십가스의 일꾼 한 거죠.
위쪽이 위쪽이기 때문에 아, 가스가 가스한테 가기에 너무 멀어서
일꾼을 튀기려고.
예.
그래서 빈틈을 좀 내주지 않겠다.
통하기가 빡센.
바로 가스에 일꾼 붙이면서 자원 채취 들어갑니다.
네. 더 그냥 가스통을 결국 완성시켰고 상대에게 이끌려가지 않겠다라는 의지를 확실하게 지금은 이재호 선수가 보여주고
음. 이래서 한시 자리가 좋다 하는구나. 등등등. 오른쪽 자리도 그렇고.
네.
그 정윤종 선수도 예, 그의 그 어, 이재호 선수의 그 대응에 전혀 흔들림 없이 예, 좀 공격적인 위치에 게이트웨이를 지을까 말까 그런 고민을 하다가 저 가스 올라가는 거 보면서 최대한 그 안전한 위치에 게이트웨이와 또 추가적인
그럼 nice. Probe 살았고.
네, 좋아요.
건물까지 아, 또 올려가고 있었고요.
네, 팩더블이네요, 팩더블.
프로토스의 요즘 화려한 어떤 그 움직임들 그리고 견제 그리고 어, 유닛 조합을 상대를 하다 보니까 탄탄하게 안정적으로 자원 먹고 버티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다.
안 보여주나? 혹시 질럿 언덕에 세워놓고?
조금 더 공격적인 스탠스에서 상대방의
마린 어디 갔어?
보여주죠.
자원줄을 일단은 견제를 아,
저 zealot 하나로 막기 빡셀걸요, 아마도?
아.
맞으면서도 어, 지속적으로 뽑아놓은 병력으로 공격적인 운영을 해서 상대방의 자원줄도 털어야 결론적으로 내가 더
일단 뭐 서로 빌드는 그냥 다 보는 중.
음.
좋아진다라는 생각을 어느 정도는 이재호 선수는 하고 온 게 아닌가.
네, zealot 하나 보내고 있어요.
안전하게 벙커까지.
일꾼 좀 내려온 상황이고
네, 좋아요.
어? 이러면은 조, 좋은데요?
정윤종 선수 자원이 사백 돌파, 바로 넥서스 올리죠.
앞마당 빠른데 더? 테란보다? 이거 전판보다 난데?
자, 좀 가져가면서 zealot 하나 좀 보내고 있는 상황.
이러면?
그런가?
어. 전판에 테란이 더 앞마당 빨랐잖아.
쪽에 머신 또 붙였고
사업 취소 더블?
절반가량 지금 완성이 돼가고 있습니다.
트리플을 가져가다가 예, 혼났던 테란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오, 아,
아, 걸렸다. 아, 아깝다.
아, 까비.
정리됐어요.
네.
네.
트리플 먹어가는 과정에서 상대 유닛 다 잡고
아, 이건 좀 큰데? 어, 다행이다.
어, 들어가.
와, 다행히 zealot 좆될 뻔했다, 이거.
와, 아, zealot 하나가
좆될 뻔했다. 좆될 뻔했다, 이거.
안쪽에 배치됐기 때문에
와, 다행이다.
네, 오, 그것도 살리는 이재호.
야,
입구 좁혀놓고 있습니다. 언제라도 빈틈 있으면 찌를 수 있는 이재호 선수의 vulture.
여덟 시 쪽도 확보를 하고.
진짜 이게 놀랄 수밖에 없었거든요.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팬가입 감사합니다.
생각지도 못했던 시기에 이 속업된 vulture가 난입하고 했을 때 zealot이 그러니까 vulture 난입을 아주 완벽하게 막기 위한 그런 위치에 아, 배치가 되어 있었던 건 또 아니었거든요.
어, 트리플 가져가나요? 벌써?
그러니까 얼떨결에 예, 깜짝 놀란 그 상황에서 예, 흔들리지 않고 잘 막아냈어요.
네. 그렇죠.
조금 더 이제 아, 바깥쪽으로 나가서 vulture에게 입구를 허용을 해줬으면은 정말 큰일 날 뻔했었는데 일단은 변현제 선수가 자신에게 쓴 전략을 정윤종이라고 쓰지 말라는 법은 없으니까 정윤종으로 어, 원통
이러면서 옵저버 날라가요. 두 번째 옵저버도.
예, 뚜루루.
이후에 엠베도 빠르게 확보를
자, 다 보고 있습니다.
다 보고
해서 탄탄하게
다 보고 있어요. 다 보고 있어요.
있습니다.
어, 탄탄하게 버텨나갈 수 있는 중요한 위치에다가 지금은 터렛을 건설을
테란은 스캔 없기 때문에 많이 조금 그 엠베도 지어야 되고 아카데미도 지어야 되고 좀 할 게 많거든요.
풀 들어간 상황이고 게이트 늘립니다.
이러면 정윤종이 너무 좋지. 다크도 아니고 셔틀도 아닌데 저렇게 터렛을 좀 박아둔다.
기본기부터는 뭐 이 쳤던 선수를 보는 것 같고, 그러니까 전체적인 상황 보더라도 테란이 혹시라도 쓸 수 있는 그 dropship에 대한 그런 대비력을 확실하게 갖추고 있습니다.
와, 당신 개념 뭡니까, 진짜?
너무 좋죠.
네.
이러면.
그래서 트리플도 빨라요.
이득인 것도 않아요? 지금 아무것, 아무 일도 일어나지
팩토리가 좀 늘어나고 있습니다.
터렛 두 개 바뀌었잖아요.
않았는데?
이득이죠.
야,
추가 팩에 병력 갖춰주고 어떤 공격이 들어와 다 막아냈어요.
그렇죠? 예, 게다가 또 이 어,
당신도 저렇게 할 수 있나요? 토스 본진 살짝 보고?
아이, 그럼요.
프로토스전을 꽤나 이 많이 어, 좀 해 나갔었고, 예, 또 이 프로토스전 승률 자체가 높아서 그 부분에 있어서의 그 장점을 가졌지만, 와, 이재호 선수 상대로도 지금은 꽤나 잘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오.
이러면서 이제 토스는 이제 물량이 촥촥촥 나올 거예요.
터렛은 둘러져 있지만 조금 이제 아,
이제 트리플이
어?
comsat이 아까 김지성 선수처럼 빠르게 올라간 이런 상황은
이제 돌아가기 조금 한 지가 좀 돼서
아, 이거 그냥 zealot만 태우네요.
아니라서 자유롭게 깔아주고 있고 거기에 맞춰서
리버는 아니네요?
아까랑 똑같을 것 같은데 지금 빌드 다 보고
셔틀도 준비를 했죠.
네.
있고 저 삼룡이 견제만 계속 할 것 같은데 윤종이 형 계속.
Starport.
이거 이거 정윤종 너무 좋은데 지금?
트리플 어떻게 성공시킬까 싶습니다. 프로토스의 이 세 번, 아, 추가적인 확장 자체도 워낙 빠른 그 상황인데, 또 테란은 지금 공일업도 해나가고 어, 이 vulture 이 스킬 개발 빠르게 해놓은 상태에서 이득을 못 보다 보니까 따라가고 있는데 결국 저 트리플을
전반 템포랑 똑같이 가면 돼. 트리플 계속 지체하면서 또 사룡이 먹고.
음.
가져가려면은 나와야 되거든요.
테란이 이제 트리플을 확보를 하기 위해서는 보다 많은 물량, 타이밍 자체는 조금 늦어지더라도 일단 물량이 탄탄하게 확보가 되지 않으면 쉽게 시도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왜 저기 dragoon 배치해놓은 거지?
아니 근데 토스가 지금 너무
dropship 때문에.
트리플을 빠르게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안전하게 먹는 게
좋은데? 이러면?
아니, 몇 개를 처먹는 거야?
승리의 지름길이거든요.
사용이까지 먹는다고?
승리의 어떤 그 승리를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삼룡이 먹지도 않았는데?
아니 이거 테란 져 있어 게임 진짜.
트리플 먹는 과정에서 만약에 이제 탱크 손해가 발생을 하더라도 프로토스의 유닛을 딱 잡아먹고 탱크가 단 둘, 셋만 남는다고 하더라도 트리플만 안정적으로 먹었을 때는 테란이 이 맵에서 힘을 쓰는 경우가 많거든요.
벌처한테 털린 것도 없고.
네.
아니, 인구수도 터져 있어, 인구수도.
그런 그 약간 파괴 보니까 지금은 테란은
졌어. 이거, 이거 지금
삼십 차이나.
트리플을 먹기 위해서 오탱을 만들고 최대한 좀 이 병력을 모은 상태 늦게 진출을 하겠다라는 건데, 프로토스는 그 사이에 하나의 확장을 더 먹었다라는 거죠.
이제 이제 지금부터 이 업이야. 늦었어 이 업도. 이 업이라도 빨라가지고 조금 치고 나오는 타이밍 빠르면 좀 그건데 빡센데.
네.
근데 왜 고수들은 트, 타이밍 안 하고 맨날 억테라네요?
그러면서 sunken 쪽에 병력 배치하는데요. 들어오는 병력들을 좀 막아내고 있는 상황.
몰라요 저도 그거는. 그게 좋은가 봐요. 그게 테란 사기거든요.
이재호 선수는 소세 vulture 돌리면서 계속 정보를 얻기 위한 움직임 보이고 있는데요.
업테란.
네, 늦게 먹더라도 안전하게 먹자 이 생각을 가지고
음.
아...
있는 상황에서 섣부르게 지금은 셔틀을 날려서 견제 시도도 하지 않습니다.
네.
아, 잠깐만.
자, 이건 들어왔는데 끝까지 물고 늘어지다가 병력 다 터져요.
아이 괜찮아 이 정도면. 벌처 다 잡아먹었어. 이거 인구수 봐봐.
네, 이, 이
지금 여기서 테란도 약간
이거 어떻게 하시...
네.
부담스러워.
희생양이 됩니다.
벌처 다 잡혔거든 저거 팔벌처.
자, 나와서 지금 탱크 시즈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어? 지금 벌처 이거 봐봐.
이게 생각보다 빠른 압박에 vulture가
이거 그냥 뚫, 뚫려. 이거 봐봐.
와, 간다!
이거 정윤종 가잖아. 그냥 가는 거야.
전진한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이거 지금 끝났어. 이러면 이거
들어가면 됩니다.
네, zealot 위에 셔틀까지 위에서 머리에서 자, 두드릴 수 있는 상황까지.
그냥 이거 둘이 그냥 병력 바꿔봐도 이득이야. 끝났어 이거. 개 아니
와, 이거 걸어.
와, 이거 탱크 다 뭐야?
이거 못 마, 이거 뭐, 이거 뭐냐 정윤종. 아니 이거 이길 수가 없는데
야, 물량.
아니 그냥
테란이?
정윤종이 들어가는 구도도 너무 아름답게 들어가네요.
압살인데?
아니 이거 어떻게 이겨요?
누릅니다. 푸왕.
아니 테란이 어떻게 이겨?
도저히 이 정윤종 선수의 이 예상할 수가 없었어요, 이제요.
이게 어떻게 테란 맵이야. 그냥 씨발 십토스인데.
압도적인 힘으로 상대를 찍어 누르고 있습니다. 이 프로토스 군
아니 아와 진짜 씨.
와! 아니 이거 말 돼? 너무 편안하게 이기는데?
무결점의 완벽한 모습으로 이재호 선수 찍어 누르고 일 대 영.
인터뷰 때는 정윤종 선수가 그러니까 요즘 프로토스와 테란전에서의 그 흐름에 대해서 설명을 했었습니다.
아니 게임이 져 있잖아.
좀 변화된 그런 부분들. 하지만 이번 경기에서 보여줬던 이 정윤종 선수.
예, 최정상에 올랐을 때 예, 탄생하는 것이 정윤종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쭉 테란전 참 쉽죠?
와, 가스러시를 심지어 실패했는데도 이게 이렇게 된다고? 아니 사용해 먹고 삼땡이도 안 먹은 테란 가서 갈겨버리는 말이 되냐 이거?
이렇게 이야기하는 듯한 정윤종 선수의 플레이가 아, 확실히